와. <laughs> 와. 어때? 기가 막히다.
맛있어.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안녕하세요, 차박 헌터입니다. 킵에서 전기 그릴이 이제 나왔습니다. 이제 캠핑에 최적화된 그릴, 전기 그릴인데요. 자, 보시면 이렇게 팬이 있고요. 팬으로 국물 요리도 할 수 있고, 자, 위에는 또 꼬치를 끼워서 쓸 수도 있고, 자, 아래는 또 전기 그릴을 이용해서 또 요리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래도 꽂아 가지고 이제 그릴을, 꼬치를 같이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전기 소모 전력은 1200W 정도 됩니다. 자, 일반 그 캠핑장에서는 600W가 기본으로 알고 있고, 이제 물론 1000W 이상 쓸 수 있는 것도 있긴 합니다. 900W 정도 쓰이네요. 자, 그래서 기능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뚜껑이 있고요. 분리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국물 요리할 때는 이렇게 끼워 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위에는 꼬치 그릴 자리가 있고요. 이렇게 약간 여유있게 꼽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이제 위에는 꼬치, 아래는 그릴 기능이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꼬치도 부족하면, 위에가 부족하면은 아래다가 이렇게 같이 꽂아서 쓸 수 있습니다. 이 트레이는 물만 좀 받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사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렇게 끼워 주시면 되고, 팬, 꼬치, 그릴 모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은 최대 30분 또는 반대로 넘기게 되면은 연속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위에서 국물 요리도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 그래서 이제 뭐 라면이라든지 샤브샤브라든지 이런 것도 다 사용할 수 있고요. 자, 구성품은 이렇게 집게도 있고, 꼬치에 쓸 수 있는 이렇게 솔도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꼬치는 총 14개가 들어 있습니다. 총 14개. 구멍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딱 14개에 맞게 들어가 있고요. 가장 좋았던 건 뭐냐면 이렇게 보관 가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캠핑이나 이런 데 들고 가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자, 실제로 한번 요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개를 끼울 수 있는데요. 만들 때 너무 크게 만들면은 서로서로 부딪히게 됩니다. 보세요. 저도 약간 좀 크게 만들었죠. 그러다 보니까는 끼웠더니 이제 걸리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크게 만들지 말고 약간은 좀 작게 만드시던지 아니면 이렇게 간격을 띄워서 끼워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끼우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자, 그릴이니까 먼저 둘 다 밑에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어떤 그림이 나올지는 저도 실제로 작동을 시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시간을 돌려서 이렇게 돌리면 시간을 조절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렇게 돌리면은 자, 가열 중이 나오죠. 자, 꼬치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아래까지 다 들어가네요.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이게 캠핑에서 이게 됩니다. 이야, 아, 엄청납니다. 캠핑에서 이런 꼬치구이가 가능합니다. 연기도 하나 안 나요. 와. 와. 자, 소고기니까는 이제 이 정도에서 바로 빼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뜨거워.
완전 맛있습니다. 와, 대박. 자기야, 먹어봐. 잠깐만. 밥 빼고. 아니야.
음, 음,
어때? 오, 대박입니다, 대박. 야채도 먹어. 아, 차박에서 이게 됩니다.
음,
야, 이거 가스로 하는 거 이런 건 계획이 있나? 없잖아.
음,
불, 물론 뭐 캠핑 오면 불맛도 있겠지만, 그거 하면은 숯불 굽는다, 불 피워야 되죠. 불 피워야 되지, 연기 마셔야 되지, 또 구워야 되지, 불 다 튀지. 거기다가 또 어떻게 됩니까? 또 뒤처리해야 되지, 닦아야 되지. 이거 완전 기가 막히네요. 끼워 놓고 그냥 꼽아만 주세요. 그냥 돌려만 주면 자동으로 이렇게 돌려 익혀줍니다. 이렇게. 이야, 자, 드세요. 하나 더.
음,
기가 막힙니다. 아, 진짜 맛있습니다.
음.
장난 아닙니다. 와. 아, 여러분 꼭 만들어 드십시오, 이거. 아, 진짜 맛있습니다. 기가 막히네요, 이거.
그리고 또 남는다. 응? 이렇게 만들어 놓고 다시 이렇게 끼워주세요. 응? 끼워주면 양꼬치도 괜찮아. 양꼬치 맞지? 양꼬치도 괜찮겠다. 양꼬치 해가지고 또 찌란 해가지고 기가 막히네. 멋진 박스네 진짜. 이게 지금 전기 원래는 스펙상으로는 최대 1200W 쓰인다 했거든요. 근데 쓰이는 전기를 확인해 보니까는 한 900W 정도 쓰여요. 그러니까 캠핑장에서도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1000W 정도 쓸 수 있는 캠핑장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완전 물건이네, 물건. 대박. 지금 연기 보세요. 이 정도 되면 원래 어떻게 돼 있어요?
연기 난리 났지, 여기.
장난 아니겠지 연기.
<laughs>
근데 연기가 보세요. 안 나. 아예 안 나. 기가 막혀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은 물이 불 비춰. 자, 보세요. 물로 기름이 떨어져 가지고 안 튀는 겁니다. 자, 떨어져도 물 위로 떨어지기 때문에 아예 연기가 나질 않는 거예요. 완전 기가 막힙니다. 대박이에요, 대박. 자, 스테이크도 한번 구워볼까요? 자, 여기에는 이제 팬을 올려가지고 국물 요리도 가능하고, 아니 밑에 그릴 해가지고 직접 그릴에다가 이제 스테이크를 구울 수도 있지만, 오늘은 여기다가 제가 스테이크를 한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가 막힙니다. 와, <laughs> 와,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요. 야, 기가 막힙니다. 오.
자, 이렇게 캠핑에 최적화된 리큅 캠핑 포차그릴, 다양한 기능이 있어서 정말 마음에 드네요. 구입처는 더보기란에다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차박 헌터였습니다.
내가 깨려다가 <laughs> 깨졌어.
이거 하나로 다 된다, 다 돼, 다 돼.
응?